역으로 당할 것 같으면 부수면 돼.
밑에 애들 많아요. 옥상에도 하나.
여기로 가야 해.
하나 왔어, 내려왔어. 어? 저게 왜 살아?
한 마리 위에 그대로.
살았어. 이게 왜 사냐? 여기 있던 애 눕혔거든 내가.
얘네 폭탄 드랍이야.
어디서 맞았어? 나 안, 아이씨.
폭 맞았다 한 명. 센터.
아, 쟤 내가 눕히는데 살아난 거 봐.
하나 필. 옥상에. 아 뒤에 왔다. 아 뒤로 올라왔네. 씨발. 아.
방탄판을 교체해.
대판도 혼자 남았어.
자기장 센서 확인.
위에 애들 개 많아.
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
스나도 있어.
아,
일 대일.
위에 하나 있네.
어 라스트야. 근데 빨리 빨리.
아니 이거 주마, 주마고 바로 쓰면 안 맞더라.
이제 회복 회복 간다 그거. 회복 깔았다 조심. 아이 저 이런 잡힌이 불리한데? 좀 더 강하게 붙어버려 그냥. 내려오게. 나이스. 오 나이스 플레이. 어우 나 진짜 조마조마했다. 에이케이 대가 뚫리나 싶어가지고.
와, 시겁했다.
대표님 아스발 편하지?
오! 에이스야, 씨발! 다섯 명 다 잡았어! 아, 역시 하자, 아, 역시 하자고 하길 잘했어.
우와, 빨리 올라가.
스트레스가 싹 날라간다. 개재밌다, 진짜. 어, 여기 방탄판 남는다.
아래 개많음, 아래 개많음 조심.
그렇게 오케이.
야, 여기 아래로 하나 뺐다. 아래로 하나 빠졌다.
옥상에 안 보여. 다, 다 아래 있나봐.
적을 발견했다.
위에 안 보여. 다 아래인 듯.
자기장 센서 확인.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
아 씨발, 아 양각이야.
밀리고 있어. 조심하는 게 좋겠어.
거점 들어왔다.
어, 가스탄, 가스탄.
홀대이.
쳐맞고 있어, 쳐맞고 있어, 가스탄.
어, 쳐갖고 있다 야. 왼쪽 돌다.
별거 아니었네.
나이스.
초계피.
칼로 이거 통나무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지금? 통나무에서 다 보일 것 같은데 저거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차 밑에 밑에 파란 차? 아래쪽에 파란 차 있다. 뒤로 하나 돌았다. 뒤로 하나 돌았어요.
봤어, 봤어.
라스트 하나 뒤로 돈 거.
여기, 여기.
우리 저기로 가보자.
제프님, 여기 문 열렸어요.
응.
어, 열었다.
다, 어, 데미지 받았다. 컷.
나이스.
이대로만 하면 이번 미션을 쉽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.
아다리 딱 걸려서 터졌네. <laughs> 어, 나갈까? 봉! 어? 아유. <laughs>
<laughs> 오, 뭐야, 씨발! 나 에이스였어! 와우! 맞아?
세상에.
와, 한 번도 그런 페이지에 올라가 본 적이 없어요. 아, 또 비었지. 아, 이거 다 전면전으로 왔으면 좋겠다. C 가지 말고 애들. 나 저기 계속 혼자 있기 싫어.
이쪽을 확인해보자.
자기장 센서 활용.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
우습게 보지 마.
밀리고 있어. 조심하는 게 좋겠어. 방탄판을 교체해.
비켜주겠어?
봄? 다음에 다 잡았잖아.